안녕하세요. 엔의원 대표원장 김범삭입니다. 오늘은 그 색소질환, 특히 흑자, 검버섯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. 궁금하신 내용에 대해서 제가 전부 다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저희 병원에 제가 알기로 한 육십 번 정도 토닝을 받으시는 분이 있어요. 정말 치료가 안 돼서 육십 번 정도를 받냐? 그게 아니고 정말 웬만한 색소들은 열 번, 스무 번 정도 하면 어느 정도 다 정리가 됩니다. 그런 분들은 그러면 색소가 없는데 왜 받냐? 이제 꾸준한 관리를 위해서, 어, 꾸준하게 토닝을 받으시는 거죠. 토닝이 단순하게 색소에만 효과가 있는 건 아니에요. 그 토닝, 이게 빛이잖아요. 레이저 빛. 그 빛 에너지를 얼굴에 가해주게 되면 얼굴이 계속 일을 합니다. 에너지원을 받는 거죠. 우리 운동도 똑같잖아요. 운동도 꾸준하게 운동을 해야지 내가 건강을 유지를 할 수가 있는데, 운동을 하다가 갑자기 안 해버리면 근육이 확 줄어버려서 몸의 노화가 급격하게 온다든지 그럴 수가 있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오랫동안 받으시는 이유는 레이저를 그렇게 꾸준히 받았을 때 전반적으로 모든 것들이 다 개선이 돼요. 비록 토닝일지라도 결이라든지 모공 같은 것도 같이 개선이 되고요. 나는 뭐 서른 번, 마흔 번 받았는데 모공 개선 전혀 없던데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. 물론 그것도 case by case겠지만 어, 실질적으로 그런 토닝을 받았을 때 이제 그런 피부 결이나 콜라겐 형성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긍정적인 기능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장기간 받으시는 것도 젊음 유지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색소 치료를 받으시고 나서 관리는 원인을 한번 다시 짚고 넘어가 봐야 되는데, 원인이 노화와 이제 자외선이잖아요. 우리가 노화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줄 수가 없죠. 다만 노화도 방지는 할 수 있어요. 꾸준히 내가 운동을 한다든지, 어, 좋은 음식을 먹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몸에 크게 스트레스를 주지 않고 하면 노화도 예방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런 것처럼 이런 시술 후에도 레이저 관리를 통해서 얼굴에 활기를 넣어주는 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, 그것보다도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자외선 차단제를 잘 사용해 주시는 게 가장 베스트라고 생각을 합니다. 학회에서 어떤 원장님이 발표를 진행하는 걸 제가 들었어요. 근데 그 원장님이 개원하신 지는 거의 한 이십 년 되신 분이에요. 근데 이제 그분이 환자 한 분 케이스를 갖고 오셨어요. 토닝을 몇 번 받았냐? 천 번을 받았어요. 천 번. 이게 토닝 천 번 받은 얼굴이다 라고 해서 전후 사진을 띄워놓으셨어요. 당연히 거기 있던 원장님들은 다 웃었습니다. 왜냐면 천 번 받았는데 변화가 없거든요. 다만 그분은 얼굴에 색소는 없었어요. 근데 변화가 없는 게 아니고 이십 년 동안 얼굴에 변화가 없다는 게 포인트입니다. 안 늙었잖아요. 그래서 사진을 보고 이제 느꼈던 거는 레이저 토닝이 안티에이징에 도움이 정말로 많이 되는구나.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도 마흔 번, 육십 번 이렇게 받는 분들 얼굴을 보면 안 늙어요. 그분들은 처지지도 않고 탄력도 좋고 결도 부드럽고 노화가 거의 안 옵니다. 물론 유전적인 것들도 있을 수는 있겠지만 이제 그렇게 천 번 정도 토닝을 받았던 케이스들을 실제로 보게 되면 변화가 없다고 웃을 수는 있겠지만 그게 다른 의미로 생각해보면 정말 이십 년 동안 늙지 않아요. 피부가 얇아진다 뭐 이런 소문들도 있잖아요. 근데 실질적으로 얇아지거나 하지는 않고요. 활력을 계속 불어넣어 주기 때문에 항노화에 있어서 레이저 치료는 정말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런 레이저 치료를 하시는 걸 저는 적극적으로 추천드려요. 네, 이상으로 엔의원 대표원장 김범석이었습니다.